안녕하십니까, 정주섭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몽룡이 만남 어플을 통해서 성춘향을 만났습니다. 근데 이몽룡이 성춘향을 강제추행을 해서 고소를 당한 사건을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님, 요즘 남녀들은 만남 어플을 많이 이용하는 편인가요?
그렇습니다. 요즘 휴대폰 앱 중에는 최근에 제가 본 앱 중에는 자기가 사는 지역을 등록을 하면 내가 지금 현재 있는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어떤 이성 친구가 있는지 거기까지 알려주는 앱이 있더라고요. 이 사건도 이 만남 어플을 통해서 성춘향을 만났거든요. 같은 거리, 아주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살았습니다. 두 사람이 만나서 동네에서 주점에 가서 술을 한 잔 먹고, 그리고 계속해서 이몽룡이가 사는 원룸으로 가서 2차를 먹었습니다. 2차를 먹고 새벽 시간이 돼서 서로 취해서 잠에 빠져들었는데, 잠을 자다가 이몽룡이가 성춘향의 가슴 그리고 음부 쪽에 계속 손을 갖다 대고 성춘향이가 그걸 느끼고 밖으로 나와서 경찰에 신고한 사건이었습니다.
강제추행이 인정된다면 이몽룡이는 어느 정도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까?
일단 법정형은 강제추행, 그리고 이 사건처럼 그 상대방이 의식불명 상태에 있는 경우에 중강제추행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강제추행이든 준강제추행이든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고 규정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 실무는 성범죄를 상당히 강력하게 처벌하고 있기 때문에 강제추행도 실형이 선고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다만 같은 강제추행이라 하더라도 그냥 옷을 입고 있는 그 위로 그냥 스치듯이 추행을 했거나 하면 이제 집행유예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성춘향과 합의를 하면 이몽룡이는 가볍게 처벌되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양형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피해자와 합의입니다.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재판부에서도 강력하게 처벌할 이유가 없거든요. 요즘에는 성범죄 피해자에 대해서 당사자가 원하기만 하면 국가에서 국선 변호인을 선임을 해주고 그 국선 변호인을 통해서 합의를 진행하면 상당히 약하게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국선 변호사를 안 쓰는 경우도 있습니까?
그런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그 원인은 정확히 저도 모르겠는데요. 어떤 피해자들 중에는 경찰이 맨 처음에 피해자 진술을 받을 때 국선 변호인 제도를 설명을 하고 원하면 국선 변호인을 선임을 해주겠다라고 설명을 해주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해자 중 일부는 국선 변호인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몽룡이는 합의를 했나요?
이 사건에서는 합의가 됐습니다. 국선 변호인을 통해서 합의를 했고 상당히 이 합의금이 상당히 많았죠. 근데 합의금을 금액은 정해진 게 없습니다. 피해자가 얼마를 원하느냐를 기준으로 해서 어느 정도 조정은 가능하겠지만 피해자 입장에서는 금액 가지고 얼마를 깎아달라, 얼마를 더 달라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통상적으로 피해자 쪽에서 얼마를 달라라고 하면 가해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그 금액을 지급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편.
이몽룡이는 이런 경우 어떤 처벌을 받았나요?
이 사건에서는 처벌은 받지는 않았습니다. 이몽룡 같은 경우는 이 두 사람과의 관계, 특히 이제 원룸까지 같이 가게 된 사정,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합의 금액이 상당히 고액이었고, 또 이몽룡이 많이 반성하고 있고 초범이고 해서 검사는 이 사건에 관해서 이몽룡에 대해서 기소유예 처분이라는 걸.
성범죄가 코로나19와도 관계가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 그런가요?
네, 그렇습니다. 전통적으로 성범죄는 뭐 모텔이나 이런 데서 많이 발생했는데 요즘에는 이 모텔이나 가는 게 식당에서 아니면 주점에서 술을 먹지 않습니까? 술을 먹으면 얼마 전까지만 해도 9시까지가 영업이었죠. 근데 지금은 이제 10시까지 늘어났는데 10시까지 술을 마시던 남녀들이 이제 더 이상 식당이나 주점에서 술을 마실 수 없게 되기 때문에 요즘에는 여관이나 모텔로 이동을 해서 거기서 2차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기서 이제 취해서 성범죄가 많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만남 어플을 이용하는데 혹 주의해야 할 점이 있나요?
뭐 남녀가 안 만날 수는 없죠. 당연히 이런 어플을 이용해서 만날 수는 있고, 근데 가장 난감한 상황은 어플을 통해서 만났는데 그 상대방이 남자든 여자든 상대방이 아동 청소년, 특히 청소년에 해당할 때 상당히 난감한 경우에 빠지거든요. 이 청소년 상대의 성범죄는 뭐 대가를 주고 성매매하는 경우도 상당히 강력하게 처벌이 되고, 요즘에는 아동 청소년 성매매에 대해서는 신고 포상금 제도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위 사람들이 막 신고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일 조심하시는 거는 그 상대방의 나이를 정확하게 알고 혹시라도 상대방이 좀 어린 것 같다라고 하면 더 이상 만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오늘은 만남 어플을 통해서 발생한 성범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